안녕하세요. 외길식당을 연출한 박강아름입니다. 외길식당은 페미니스트 감독이 남편을 데리고 프랑스에 유학하러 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가부장적으로 행동했다고 전혀 인지하지 못했어요. 작년에 외길식당 프로젝트를 처음으로 한국에 소개하기 위해 트레일러를 만들었을 때 그동안 촬영했던 분량을 이제 꼼꼼히 보게 됐을 때였어요. 제가 했던 말과 행동을 직접 보고 듣게 되니까 좀 적잖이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혼을 당하지 않은 게 다행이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개인적으로는 이 작품을 제작하면서 이제 잘난 척하고 살면 안 되겠다 <laughs> 하는 마음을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 이 사회에서 여성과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면서 약자의 입장을 그래도 좀 알고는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강자이고 갑이고 가해자의 위치에 제가 서 있었다는 거를 받아들이는 게 좀 쉽지는 않았어요. 저는 페미니스트 감독으로서 그리고 여성으로서 제가 경계하고 비판했던 한국 사회 남성들의 가부장적 모습을 제 안에서 발견했을 때 느낀 그 당혹감에 대해 얘기하고 싶은데요. 다만 그것을 어떻게 화면에 담을 것인가가 가장 큰 고민이었고 카메라를 든 나와 카메라로 찍힌 것을 보는 나, 그리고 제3자가 촬영한 나를 모두 담을 예정입니다. 이 다큐멘터리에서 관객들은 전복된 젠더 역할 수행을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내밀하고 보편적이고 공감 가는 이야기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